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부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SV인베스트먼트 되겠고요. 코드번호 어, 이팔구공팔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음, 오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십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오 퍼센트 상승해서 사만 육천이백, 사천육십, 육백이십오 원 기록하고 있네요. 지금 자 보시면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었거든요. 도대체 에스브이인베스트가 왜 올랐나? 우리가 좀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죠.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왜 올랐을까요? 그러니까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다른 그 이제 창투사들이 시세를 받을 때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스브이인베스트 이뮨메드가 연내 상장 소식 부각이 됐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죠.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상장보다는 상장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어, 비형 간염 치료에 대한 임상 이 에이상 시험계획 승인, 이것 때문이에요. 음. 그 이뮨메드가 그 이제 이 회사, 회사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 여기 보시면 이제 네이버에 이뮨메드라고 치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아직까지 상장 기업은 아닙니다. 근데 이 회사에 이제 투자를 해서 지금 좀 좋은 이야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탄력을 받는 거거든요. 만성 비형 감염 치료에 대한, 어, 계획 승인을 받았다고 오늘 밝혔어요. 어, 뭐 현재 코로나 치료제 러시아, 인도네시아, 이탈리아 삼 개국과 우리나라에서 임상 이상을 진행하고 있는 신약 후보 물질이다. 이번에 승인받은 임상 이 에이상에서는 핵산 유도제를 복용하고 있는 환자에게 정맥 주사제 형태로 이십팔 일마다 총 사 회 투약해서 비형 간염 표면 항원의 감소 및 이의 소실 비율을 확인할 계획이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어요. 아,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예. 근데 조금 또 아쉬운 것은, 음, 아, 그리고 마지막에 또 이거 있죠. 이달 안으로 코스닥 특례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를 신청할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실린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어, 오늘 많이 올랐었는데 아니 왜 이거밖에 안 오르죠? 아니 그러니까 왜 떨어졌을까요? 사실 더 오를만 한데, 그죠? 더 오를 법도 한데 조금 얼마 안 올라가지고 조금 속상합니다. 이 그렇죠. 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올랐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들고 있진 않지만 제 영상을 보는 모든 주주분들에게 기쁨과 어떤 환호의, 환호성을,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에게는 탈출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오늘 어떻게 좀 터셨나요? 제가 여러분들 그 계좌를 일일이 확인을 못하다 보니까 오천 원대에 그래도 물려있던 분들 오늘 좀 탈출하셨겠네요. 축하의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치고요. 그 또 나중에 봐가지고 아, 난 못 봤는데 올랐다 떨어졌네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지금, 어, 임상 이 에이상이라던가 그럼 이 비상도 있겠죠. 그리고 다음 주 기술평가 신청도 있겠죠. 그러면 다음 주부터 또, 어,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실릴 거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 한 번 더 있지, 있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어. 이런 것 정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아, 올해 안에 좋은 그림 한번 나와주나? 나와주나요? 이런 기대감 가져보실만 하다는 거죠. 그렇죠. 어, 이런 거 조금, 어, 가슴속에 자그마하게 새겨두시고, 어, 지금부터 같이 좀, 어, 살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 제가 좋은 사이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더 브이씨 알파라고 있어요. 더 브이씨 점 케이알. 어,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라고 딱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고 있어요. 조-, 총 투자 건수는 쉰한 건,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이거 쫙 한번 보시고, 로그인 또 필요하다고 하네요. 저는 로그인 귀찮아서 안 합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시면서 공동 투자자들도 한번 꼭 보시고, 어, 좋은 사이트죠. 조, 좋은 사이트니까 여기서도 또 한번 잘 보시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에서 태화기업 모터 그거 인수했는데 아우 조용한 한 걸 뛰어넘어서 아우 소식이 없어요. 그 모터코어라고 굉장히 전기차에서 중요한 것을 담당하는 척 하더니 연락이 없어요. 좀 연락해줄 법도 하지, 그죠? 어, 그러면 또 주가에 또 펌핑 좀 팡팡 들어가고 좋을 텐데 아우 너무 연락이 없어. 네, 너무 연락이 없기 때문에 언제까지 이런 흐름이 좀 나와주는지 꾸준히 살펴보면서요. 어, 다음 주말 잘 보내시고, 아, 그리고 제가 저기 주식도 꿀팁, 꿀팁 하나 더 있어요. 음, 제가 꿀팁 주는 사람이거든요. 네이버에서 에이비, 에이피투자연구소에 검색 한번 해보시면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 잘생긴 분들 나오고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딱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추천 종목 딱 드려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 보이시죠? 어, 여기서 뭐 증시 상황도 말씀해 주시고 주식 강의 자료 눌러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 보실 수 있는데 검색에다가 윤석열이라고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윤석열 관련주, 관련주 요약 이렇게 땅땅땅 나오죠. 이런 거 무료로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검색해 보시고 필요하신 것들 쭉쭉쭉 빼먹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고 로그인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돈 드는 거 전혀 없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고, 저희 대표님은 어, 우리나라 온 국민이 무료로 주식을 잘하는 그날을 꿈꾼다고 하시니까요. 어, 저런 것들 활용해 보시고 다음 주 또 월요일 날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